자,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한글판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이후로 또 오랜만에 스위치 게임인데 작년에 2017년 GOTY 게임이었죠. 최다 GOTY. 정말 하고 싶었지만 발매 당시에 스위치가 정발이 안 된 관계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드디어 하네요. 정말 하고 싶었는데. 사실 제가 비디오 게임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젤다의 전설이었거든. 이거 만화경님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젤다 가즈아.
가지야. 가버려. 제가 비디오 게임을 처음 재밌게 했던 게 젤다의 전설 시간의 오카리나여가지고 그 게임 없었으면 지금 여기서 방송 안 하고 있을지도 몰라 난.
目を覚まして。目を覚まして。
이게 디폴트가 따로 변경한 적이 없는데 일본 음성이더라고요.
目を覚まして。リンク。
링크. 작년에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위유도 없고 스위치도 없어가지고 그 당시에. 이거 음성 설정 변경할 수 있지 않아요? 그랬던 것 같은데. 두둔.
それはシーカーストーン。長き眠りから覚めたあなたを導くでしょう。
자, 시커스톤. 이 보면 스위치 모양이죠. 그 휴대기 모드. 자, 시커스톤. 중앙의 패널이 빛나는 신기한 도구. 처음 보는데도 어딘가 낯이 익다. 초장부터 보물상자라니. 낡은 바지. 여기저기 닳아서 해진 바지. 헌 것처럼 보이지만 그만큼 입기 편하다. 하지만 바지 길이가 조금 짧다. 자, 무기나 방어구를 획득하면 여기서 장비할 수 있다. 이렇게. 하지만 누가 요즘 못 입고 다닙니까? 자, 낡은 셔츠. 꽤 옛날에 만들어진 얇은 셔츠. 조금 낡았지만 아직 쓸만하다. 하지만 소매가 조금 짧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가뜩이나 요즘에는 나는 자연인이다 같은 프로그램이 핫한 이런 시기에
シーカース トーンをかざすのです。
내추럴하게 가야지, 내추럴하게.
それはあなたの道を開くもの。
시커스톤을 확인했습니다. 잠금을 해제합니다.
あなたはこのハイラルを再び照らす光。 今こそ旅立つ時です。
너무 좋아. 자, B로 대시, X로 점프. 자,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저기 웬 할아버지가. 자, 시작의 대지. 나뭇가지. 자, 어디서든 볼 수 있는 나뭇가지지만 휘두르기에 딱 좋은 절묘한 밸런스. 장비하면 무기로 사용할 수 있다. 자, 장비한 무기를 이용하여 공격할 수 있다. 자, 하이랄 버섯. 하이랄의 숲을 대표하는 버섯. 나무 옆에 나 있는 경우가 많으며 먹으면 하트 회복 효과가 있다. 자, 무기를 재빠르게 바꾸게. 자, 여러 개의 무기를 재빠르게 바꿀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조작 좀 익숙해져야 되는데 이게 미묘하게 다른 액션 게임들이랑 조금 젤다 조작이 항상 좀 달라가지고 UI라든가. 돌 굴러가요! 아쉽다. 저 돌이 일직선으로 쭉 갔어야 되는데 저기까지. 안 돼. 사과. 하이랄에서 가장 보편적인 과일. 그대로 먹어도 되고 요리 소재로 사용하면 효과가 상승한다. 뭐 스위치도 프로패드 같은 거 있으니까요. 자, 구운 사과. 사과를 직화로 구운 향긋한 간식. 먹으면 하트가 회복된다. 예끼! 내 구운 사과를 훔쳐! 농담일세. 사과는 노릇노릇하게 구워야 맛있지. 어디 이런 곳에 사람이 다 있고 별일이군. 안녕. 잘못 눌렀다. 이런 늙은이에게 관심이 있는가? 이상한 녀석이로구만. 난 여자 좋아한다네. 난 한참을 여기 혼자 있었다네. 보다시피 별난 늙은이라서 말이야. 그런데 자네는 그런 꼴로 뭘 하고 있는 겐가? 안녕히. 좋을 대로 하게나.
여기는? 이곳은 시작의 대지, 먼 하이랄 왕국의 발상지라 불리는 곳.
うん。
저곳은 그 먼 옛날 왕국의 제사에 사용되었던 신전이지. 100년 전 왕국이 멸망한 이래 오랫동안 방치돼 황폐해졌지만 말이네.
ああ。
보다시피 지금은 누구도 찾지 않는 잊혀진 장소. 난 당분간 이곳에 있을 테니 무슨 일이 있으면 다시 찾아오게나. 자, 횃불. 불을 붙이면 계속해서 타오르는 횃불. 집어넣으면 불이 꺼짐으로 다시 한번 붙여야 한다.
ほう。
비밀.
うん。
좋을 대로 하게나. 말해두겠네만 이 앞엔 몬스터가 있어. 그러니 여차할 때 무기로라도 사용하게나. 대충 휘두르지 말고 상대와 마주보고 확실히 간격을 확보해야 하네. 자, 주목하기. 가까운 적을 주목하며 싸울 때 유효하다. 뭐 그런 식으로 업데이트해가지고 한글화 적용해서 할 수도 있죠. 제작사가 할 만한 마음이 있다면. 제작사의 의지가 있다면 플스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말하는 것뿐이지. 자, 산의 나무꾼이 애용하는 나무를 베는 도구. 재빨리 나무를 벨 수 있다. 뭐 제작사가 한글화를 한 거였으면은 애초에 처음부터 한글이 포함돼서 나올 거고, 만약에 유통사가 한글화를 한 거였으면은 지들이 유통사가 자기 그 패키지든 뭐든 팔아가지고 패키지로 수익을 내야 되는데
リンク、リンク。
따로 CD 찍어가지고 팔아야지.
シーカーストーンのマップに示された場所へ向かうのです。
그러니까 그렇죠 뭐. 자, 시커스톤. 시커스톤의 기능을 사용하는 화면 열기. 자, 이 위치까지 가라죠. 자, 어딘가에서 아름다운 여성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시커스톤의 맵에 표시된 장소로 향하라고. 깨어났을 때 손에 넣은 이 신비로운 판은 처음 본 것인데도 그리운 기분이 든다. 맵은 마이너스 버튼으로 열리는 모양이다. 뭐 제작사가 한글로 한 거였으면 웬만해선 패치로 할 일이 없죠. 맨 처음에 나올 때부터 한글이 들어가 있을 테니까. 유통사가 한글화 하는 거였으면은 뭐 자기들이 그 제작사랑 협의해가지고 공장에 발주 넣어서 CD 찍어가지고 한글판 팔 텐데 기존에 있는 것까지 업데이트해줄 의무는 없지. 뭐 그런 거죠. 이거는 뭐 원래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원래 한글판이 나와 있었잖아. 아니 한글판이란다. 그 영문판이나 북미 그 일본판이 미리 나와 있었잖아요.
한글판 나온 김에 다른 지역 버전에도 업데이트 시켜준 거고. 뭐 유통사가 할 마음만 있으면 당연히 어휴 다시 지워버리네 이걸. 어휴. 유통사가 한글화할 마음만 있으면 하죠. 자, 보코블린의 뿔. 하이랄 각지에 서식하는 보코블린의 뿔. 평범한 요리에는 절대 쓸 수 없지만 곤충과 함께 끓이면 약이 된다. 뭐 이 정도면 대답이 됐을까요? 네. 네, 플스도 기술적으로 패치해가지고 뭐 폰트 넣어주는 게 어려울 리는 없잖아. 근데 뭐 플스로 이미 있는 게임 같은 경우는 이번에 다잉라이트 플스4 버전도 그거 유통사에서 한글화 해가지고 따로 팔잖아요. 뭐 그런 거죠. 추추젤리. 추추와 꼭 닮은 탱글탱글한 덩어리. 매우 불안정한 상태로 자극을 주면 변화한다. 아, 이걸로 끌어올 수도 있구나. 에이? 자, 보코곤봉. 보코블린이 먹잇감을 사냥하는 것. 그 하나만을 위해 만들어낸 공봉. 조금만 무리해도 금방 망가져버린다. 네, 올라갈 거예요. 뻗다. 자, 보코블린의 이빨. 보코블린을 쓰러뜨리면서 얻는 이빨. 달아서 날카롭지는 않지만 충분히 단단하다. 곤충과 함께 끓이면 약을 만들 수 있다. 에이! 이빨을 갈아서 약으로 먹는다고? 으지지. 안 먹고 말지.
자, 하일리아의 바지. 하이랄에서 널리 사랑받고 있는 일반적인 바지. 부드러운 천으로 만들어져 착용감이 좋다. 튼튼하여 여행 복장으로도 인기. 뭐 그때는 화석이란 개념이 없었으니까요. 키가 좀 헷갈린다 계속. 큰일 났다. 어제까지 몬스터헌터에서 한참 뒹굴다가 이거 하니까 <laughs> 키가 헷갈려. 어이씨. 어우, 진짜 맵 넓다. 우후. 왜 자폭을 하고 그러셈? 곤봉이 불에 타요. 고기. 자, 짐승의 고기를 직화로 구운 것. 구우면서 풍미가 증대되고 하트 회복량도 늘었다. 이제 이 고기는 제 겁니다. 이제 막 시작했잖아요. 아, 이거 몰래 해가지고 이걸 밀어가지고 데미지도 줄 수 있는 뭐 그런 건가 본데. 어이, 왜 슬라이딩 이렇게 밀려? 자, 활로 공격. 활을 장비하면 적을 원거리로 공격할 수 있다. 자, 활 재빠르게 바꾸기. 자, 여러 개의 활을 재빠르게 바꿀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자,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화살 5개 세트. 단단한 나무를 깎아 제작된다. 맞아, 아까 오랜만에 홍영님한테 연락드렸더니 또 간만이라고 또 혼나진 않았는데 아무튼 뭐라고 하시던데. <laughs> 에이! 에이, 에이. 실패. 자, 머리에 화살을 맞히면 데미지가 2배가 되어 크리티컬 히트가 발동한다. 아니, 그래도 아픈 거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19분 정도 했습니다. 자, 떨어져 있는 적당한 나무 판자에 손잡이를 달아 만든 보코블린의 방패. 내구성도 낮아 간단히 망가져버린다. 그래도 장비는 하자. 어이, 장비가 이미 돼있구만. 장비를 하자. 여행자의 검. 주로 위험한 야생동물에 대한 방비용으로 하이랄 전역에서 사용되는 검. 쉽게 망가지진 않지만 몬스터를 상대하기엔 조금 불안하다. 그렇답니다. 자, 여기죠? 빨리 던전을 보자. 시커스톤을 세팅해 주십시오. 띠용. 아니요, 내일 하신대요, 내일. 원래 오늘 하시려고 했는데 아직도 아프시다고. <laughs> 원래 한 2, 3주 걸린대. 아니, 한 달? 아무튼 최소 2주 정도는 쭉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또 일을 하셔야 되니까. 시커스톤을 확인했습니다. 시커타워를 기동합니다. 흔들림에 주의해 주십시오. 뭘 한국어 음성이 나와? 내가 더빙한 건데. <clears throat> 자, 시작의 탑. 어우, 진짜 근데 진짜 한글 폰트 예쁘다. 주변 맵 정보의 입수를 시작합니다. 또 어? 주변 맵이 추가되었습니다.
思い出して、思い出して。あなたは100年の間眠っていたのです。
아니 100년?
こ の怪物が 本当の 力を取り戻し た時、
아니 잠깐, 100년이나 흘렀단 말이야 벌써? 야, 그럼 비트코인 어떻게 됐어?
世界は終わりを迎えてしまう。だから手遅れになってしまう前に、早く
아니 거래소가 아직 남아있어야 되는데.
早 く。
그 옛날 그 심슨 제작진이 만든 애니메이션 중에 퓨처라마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었는데 주인공이 몇백 년 동안인가 잠들어갖고 다시 깨어나니까 은행에서 이자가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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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가지고 엄청 부자가 되는 에피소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뭐 그거 다 날려버리는 뭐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던 것 같아. 정확하진 않은데. 그래서 이제 나 어디로 가야 됨? 떨어지면 낙사할 거 아니야. 바로 떨어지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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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그아 내려가지아.
호호호이. 아니 아저씨 또? 아니 할아버지 또? 거참 놀랍구만. 대지에서 차례로 탑이 모습을 나타내다니. 필시 이 하이랄 대지에 잠들어 있던 힘이 눈을 뜬 게야. 그래서 타비는 어떠했지? 내가 그걸 말해줘야 돼? 알았어. 목소리가 들렸어요. 오호, 성 쪽에서 목소리가 들렸다고. 누구 목소리인지 짐작이 가는가? 모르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그래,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군. 자네도 보았겠지. 저 성을 둘러싸고 있는 불길한 원염 덩어리를. 저것의 이름은 재앙가논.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이 땅의 하이랄 왕국을 멸망시킨 원흉일세. 갑작스럽게 나타난 놈으로 인해 마을은 파괴되어 많은 백성들이 목숨을 잃었지. 그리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100년간 왕국의 상징인 하이랄 성에 저와 같은 모습으로 들러붙은 채 그 움직임을 멈추었어. 혹시 자네 저 성에 가고 싶은 건가? 가고 싶어요. 제 계좌 찾아야 되거든요. 그럴 줄 알았네. 하지만 여긴 육지의 고도, 이 절벽의 대지에서 나가기란 불가능하네. 만약 무턱대고 뛰어내린다면 지면에 내리꽂혀 잠시도 버티지 못할 걸세. 뭐 나처럼 패러세일을 갖고 있다면 얘기는 다르지만 그거 주세요. <laughs> 상관은 없네만. 작년에 나왔는데 한글판이 오늘 나왔죠. 네. 하지만 그냥 줄 수는 없지. 그래. 그럼 어느 곳에 잠들어 있는 보물과 교환하기로 하는 건 어떤가? 자, 메인 챌린지. 고립된 대지. 자, 챌린지가 발생하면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다. 자, 탑에서 내려왔을 때 다시 나타난 노인이 말하기를 과거 이 땅을 다스렸던 하이랄 왕국은 100년 전에 재앙 가논에 의해 멸망했다고 한다. 이 대지에서 내려가 목소리가 들려온 하이랄 성으로 향하려면 노인이 가지고 있는 패러세일이 필요하다. 어딘가에 잠든 보물과 교환해줄 듯하다. 그냥 몇 대, 아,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노인 공격해야지. 노인 공격하면 안 되지. 날 따라오게나.
그러니까 너 몇 살이야? 민증 까봐. 이 새끼 내가 잠들 때는 아직 너 엄마 뱃속에 있지도 않았잖아. 너 아빠 속에 있었잖아. 아빠 속에도 없었을지도 몰라. 이 새끼야, 야, 민증 까보라고 빨리. 지금 내 시선 끝에 있는 수상쩍게 빛나는 사당 같은 게 보이는가? 저건 탑이 지면에서 솟아남과 동시에 저렇게 빛나기 시작했지. 저 안으로? 알았어. 저런 곳엔 대개 보물이 잠들어 있는 법이라네. 페로세일이 갖고 싶은 게지. 보물 기대하고 있겠네. 거참. 뭐 까라니까 까봐야지. 까보자. 네, 안녕하세요. 응? 아니, 뭘 찍어. 뭐야. 칼도 있어? 으아. 뭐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야죠. 네, 안녕하세요. 자, 방패 재빠르게 바꾸기. 여러 개의 방패를 재빠르게 바꿀 수 있다. 안 부서지네. 아,